어휴, 잘 먹네. <laughs> 손으로 잡은 거 왜 이렇게 귀여워. 너 자꾸 왜 그래? 너 자꾸 그럴 거야? 어? 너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지? 너 왜 그래? 사이코패스처럼? 똘똘이가 저렇게 되고 나서 제가 제일 충격을 먹었던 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똘똘이 보호하는 울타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바깥에 오줌이 싸져 있어요. 이게 누가 그런 거냐면 저놈이 그런 겁니다. 저는 조금 걱정했던 게 뭐냐면 똘똘이가 아프고 만약에 잘못되면은 금동이가 둘이 아무리 사이가 안 좋다고 해도 어쨌든 금동이도 영향을 받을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막 우울해하고 이럴까봐 엄청 걱정을 했는데 이게 웬걸 우울해하는 게 아니라 <laughs> 원래 똘똘이가 서열이 더 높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되니까 금동이가 요렇게 똘똘이 물건들, 심지어 똘똘이 밥통에다가도 계속 오줌을 싸는 거예요. 원래 안 그러던 애가. 그리고 저번에는 아예 똘똘이 몸에다가 오줌을 싸는 거를 저한테 딱 걸렸어가지고 엄청 혼냈었거든요. 이게 어쩔 수 없이 동물의 세계라는 게 있나 봐요. 똘똘이가 약해지니까 바로 금동이가 똘똘이 무시하면서 이제 똘똘이 물건들에다가 영역 표시 같은 걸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심리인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금동이도 지금 기저귀를 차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요새 아주 속상하고 약간 금동이한테 정도 떨어지고 <laughs> 근데 동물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면서도 네, 그렇더라고요. 서운하더라고요. 내 새끼 잘 잤어? 일어났어? 언니 귀찮아? 언니 갈까? <laughs> 아! <laughs> 어쩐지 아까부터 집에서 무슨 하수구 냄새 나가지고 뭔가 했더니 진짜 너무 눈 깜빡할 사이에, 그쵸?
그럴 것 같아.
나 몰라, 난 못해. 난
짜잔! 똘똘이도 씻기고 요것도 새로 다 치우고 깔았어요. 뽀송뽀송해요. 똘똘. <laughs> 괜찮아. 산책을 나왔어요. 똘똘이. 우리 똘똘이의 핑크배. 핑크 핑크. <laughs> 금동! 가자.
귀여워.
저기 고양이 있다. 금동아.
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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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요. 너무 졸려. 집에 가서 잠이나 자고 싶은데 자꾸 산책을 시켜? <laughs> 똘똘이도 살 좀 쪘더라고. 4.3kg까지 쪘어요.
금동이를 재봐야 돼. 뚱띵이.
<laughs> 금동아, 안녕. 어우, 정순해. 아유, 예뻐요. 금동이도 예뻐요. 금동아, 더워? 우리 금동이 경쾌하게 걷는 거 보여줘. 어우. <laughs>
<laughs> 더워, 절로 가.
야, 형 덥대. 이렇게 치대. 너도 덥잖아. 헥헥거리면서 꼭 치대. 산책 갔다 와서 골아떨어진 금동. 금동이 체력 많이 약해졌네. 살만 디륵디륵 찌고. 응, 일어나 버렸어? 일어나 버렸어? 내가 깨웠어? 미안. 울타리에서 빼주자마자 금동이 밥통을 털고 있어요. <laughs> 빈집털이. 그래도 뭔가 금동이 걸 털고 있다는 게 시력이나 아니면 인지능력이 좀 좋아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날씨가 좋아서 바람 선선한 데서 혼자 산책 좀 하라고 테라스에 내놨더니 바로 자고 있어요. 햇빛 적당하고 바람 솔솔 불어오니까 잠 오기 딱 좋은 상태인 것 같아요. 귀엽죠? <laughs>
똘똘이가 엄청 수척해졌어요. 그래서 밥을 혼자 못 먹어서 먹여줘야 되고, 그리고 옆에 가습기도 해놨어요.
근데 이거 뭔가 냄새가 이상하다.
그 냄새 원래 이상해. 찌릉내나.
그렇네. 뭔가 되게 역하다.
응.
근데 이걸 똘똘이가 잘 먹을라나?
얼마나 협조를 잘하는데요. 물도. 똘똘이 밥밥 띠라라? 노노? 아! 옴뇸뇸뇸 맛있네. 먹어야 되는데. 밥 no no야? 왜 안 먹지? Why 밥 안 먹어? 배가 안 고픈가? 안 먹는데. 물은? 너무 너무 냄새 역해 똘똘아? 먹네 먹는데 먹는데. 아니, 또 안 먹네. 그냥 맛없어서 안 먹는 거면은 좋은데.
먹는다. 오.
언니 걱정하니까 좀 먹어주는구나. 아유 착해. 호흡도 안정적이고 좀 흥분도 안 하고 편하게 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다행이죠. 핑크배 움직이는 거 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있습니다. 아우, 집이 너무 더러운데 예전에 그 울타리 있던 거는 자꾸 똘똘이가 거기다가 얼굴 박고 팔 끼고 이러길래 범퍼 침대로 바꿔줬어요. 이거는 그냥 쿠팡에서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똘똘이 전용 가습기. 이거 이번에 폐렴 때문에 가습기 틀어주면 좋다 그래서 가습기 전용으로 해줬고, 그리고 선풍기도 똘똘이 전용으로 여기다 계속 틀어놔요. 에어컨도 틀어놓는데. 그 다음에 이거 CCTV 라일리, 이거 제가 인스타에다 대고 잘 쓰시는 분 있냐고 물어봤는데 잘 쓰시고 계신다는 분들 많아서 이거랑 CCTV랑 둘 다 구입을 했어요. 사실 이거는 좀 무서워하는 애들 있다길래 애들이 못 쓰면 어떡하나 했는데 똘똘이는 당연히 좀 인지 장애가 있으니까 이거랑 못 놀고 금동이가 이걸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진짜 거의 맨날 척 때리면서 데리고 놀더라고요. 그 간식을 얘가 뱉어내니까 계속 쫓아다니면서 간식 내놓으라고 얘를 패요 아주. 보이세요? 지금 계속 때리는 거? 간식 내놓으라고 때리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요 CCTV는 얘가 막 돌아다니기도 하고 고개도 상하 좌우로 다 움직여서 애들 어딘지 쫓아다니면서 감시하기는 좋은데 배터리가 진짜 심각할 정도로 조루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 10분, 20분만 딴 데 쳐다보면은 바로 방전돼가지고 또 방전되면은 그럼 내가 좀만 조용히 해줘. <laughs> 한번 방전되면은 충전한다고 해서 바로 켜지는 것도 아니고 전원을 또 껐다 켜주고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나갈 때는 무조건 충전기에 꽂아놔요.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좀 아쉽더라고요. 아무튼 똘똘이는 이렇게 안락하게 해줬습니다. 좀 편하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울타리보다 훨씬 공간도 넓고 하니까. 그리고 또 어디 부딪혀도 안전하고 안 아프고 또 이제 코나 다리 낄 일도 없어서 범퍼 침대는 사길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끼는 저 찹쌀떡 같은 쿠션도 넣어줬어요.
네, 제 인스타그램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똘똘이가 이번에 좀 많이 아팠어요. 처음에 갑자기 한 일주일 정도 식욕이 없이 밥을 아예 안 먹어가지고 걱정을 좀 하다가 병원에 데려갔는데 처음에는 원래 다니던 동물병원을 갔는데 하필 딱 저희 담당하시는 원장님께서 그날 휴진이셔가지고 병원에 안 계셨어요. 그래서 똘똘이를 처음 보는 의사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그분이 봐주셨는데 아무래도 똘똘이를 처음 보기도 하고 그리고 똘똘이가 진정제를 먹으면은 축 늘어져서 잠만 자거든요. 그래서 애가 식욕도 없고 축 늘어져서 잠만 자는 모습을 보셔서 그런지 이것저것 검사를 안 해주시고 그냥 오늘 내일 하는 것 같다. 마음의 준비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다른 처치 없이 그냥 수액만 맞다가 집에 왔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날은 똘똘이 진짜 가는 줄 알고 막 엄청 울고 막 떨리고 이랬었는데 그래도 수액 맞고 와서는 애가 좀 괜찮다가 새벽부터 갑자기 애가 막 서클링도 엄청 심하게 돌고 엄청 헥헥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24시간 동물병원 큰 곳을 찾아서 갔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얘가 급성 췌장염이랑 폐렴이 걸렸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치매 증상이 심해져서 서클링을 빠르게 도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얘가 너무 배가 아파가지고 어쩔 줄 몰라서 뺑글뺑글 돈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입원을 일주일 정도 하고 지금은 무사히 퇴원을 해서 집에 있습니다. 저는 진짜 똘똘이 무지개 다리 건너는 줄 알고 똘똘이를 잃는 줄 알고 진짜 지옥 같은 일주일을 사실 보냈거든요. 근데 다행히 지금은 염증 수치랑 이런 거 다 낮아지고 건강해졌어요. 이번에 진짜 운이 좋았던 게 담당 의사 선생님분을 너무 잘 만나가지고 제가 하루에 막 몇 번씩 면회를 갔는데 면회 갈 때마다 똘똘이 다 상태 어떤지 친절하게 꼼꼼하게 설명 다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면회 안 갔을 때도 일일이 동영상 찍어가지고 똘똘이 지금 이런 상태고 이런 거 다 카톡으로 의사 선생님이 직접 보내주시고 또 그날그날 오늘은 이러이러한 검사했고 그리고 이 검사를 한 이유는 이러이러한 걸 확인하기 위해서였고 그리고 지금까지는 이런 식으로 치료가 들어갔는데 앞으로는 이런 치료를 들어갈 예정이다 하면서 다 정리를 해서 카톡으로 보내주셨거든요. 진짜 참의사분을 만난 것 같아가지고 너무 다행이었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동물도 의사 선생님 잘 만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또 사실 제가 강아지 안 키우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지금 어린 강아지를 키우고 계신 분들께 노견되면 돈 진짜 많이 드니까 제발 돈 좀 총알 장전을 좀 해놔라, 적금을 들어놔라 이렇게 말해도 감을 잘 못 잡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노견 키울 때 드는 비용 같은 걸 다 영수증을 공개를 했었는데 이게 그니까 강아지 키우지 마! 막 이런 뜻이 아니라 좀 준비를 잘 해놔서 그때 돼서 진짜 돈 없어서 소중한 존재를 잃는 거는 너무 마음 아프잖아요. 이거 트라우마도 생기고 이러거든요. 사실 저도 이번에 일주일 내내 애가 너무 아파하는 모습만 계속 떠오르고 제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가지고 집에 들어와서 똘똘이가 있는 공간을 보는 것조차 되게 공포스럽더라고요. 이게 슬프고 힘들고 뭐 걱정되고 이런 정도를 떠나서 진짜 너무 공포스러워가지고 집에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런 처치를 해줬는데도 이 정도로 트라우마가 남을 정도인데 본인이 해줄 수 있는 처치를 못 해줘가지고 잃으면은 너무 크게 평생 계속 기억에 남을 것 같아서 다들 좀 단단히 준비를, 마음과 돈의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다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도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자기 하나만 바라보고 사는 존재들인데. 그래서 이번에도 돈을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처음에 첫날 가서 동네 병원에서 수액 맞춘 거는 제가 영수증을 안 챙겨놨는데 하루 수액 맞추는데 8만 원 들었고요. 그 다음에 새벽에 응급처치 받으러 가서 든 돈은 81만 1,850원 들었습니다. 이게 첫날 가서 받은 응급처치 비용이고요. 응급처치랑 검사 비용. 그 다음에 입원하면서 이렇게 많은 검사들을 받았어요. 보시면 이게 똘똘이가 입원해서 받은 검사들이거든요. 진짜 길죠? 이게 사람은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왼쪽 윗배가 아파요 이렇게 아프면 설명을 해줄 수 있지만 강아지들은 아프면 어디가 아픈지 말을 못하기 때문에 그냥 어디가 아픈지를 찾아내기 위해서 뭐든 할 수 있는 검사들을 다 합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보험도 제대로 안 돼 있고요. 저는 물론 보험 들지도 못했고요. 이미 제 애들이 나이가 든 후에 보험이 생겨서 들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어쨌든 그래서 저희 똘똘이는 월요일 새벽부터 입원을 해서 금요일에 퇴원을 했고요. 입원해서 든 총 비용은 317만 7,930원입니다. 이게 퇴원하면서 제가 또 드린 돈이고요. 그리고 제가 금요일에 퇴원을 하고 일요일에 한 번 더 오라고 해서 갔어요. 이제 또 검사를 해야 되니까. 근데 그건 제가 지금 영수증이 없어서 그래서 지금 카드 내역을 보면은 요거? 그럼 대충 얼마나 제가 돈을 썼는지 감이 오시죠? 그리고 그 좀 전에는 제가 영상에 브이로그에서도 올렸는데 금동이 치과 치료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또 158만 500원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저는 솔직히 제가 돈 버는 이유는 저 금동이 똘똘이를 위해서 번다고 생각하면서 살거든요. 우리 애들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제 곁에서 오래오래 있어줬으면 좋겠어서 돈을 열심히 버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도 안 아깝고 이보다 더 쓸 의향이 있지만 정말 금전적으로 여유가 전혀 없어가지고 해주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해서 애들을 잃으면 너무 마음 아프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 정도 든다는 거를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정말 여러 번 말씀을 드려도 모자란 부분이라서 이번에 한 번 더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또 저는 똘똘이 아픈 후부터 이렇게 똘똘이 일지를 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그날 몸무게나 아니면 뭐 배변이나 소변 얼마나 봤는지 혹은 뭐 잠은 잘 잤는지 아니면 상태의 변화가 있는지 이런 거를 다 일지를 써놨어요. 이건 사실 그냥 제가 원래 메모하는 걸 좋아하고 혹시 이런 게 필요한 게 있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적기 시작했는데 이번에 입원을 했을 때 이렇게 써놓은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의사 선생님이 뭐 언제부터 밥을 안 먹었나요? 아니면 평소에 배변 활동은 어땠나요? 뭐 갑자기 불안하거나 상태가 안 좋아졌던 적이 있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럴 때 그냥 날짜까지 정확히 해서 뭐 이 기간 동안 식욕이 떨어졌었고 잠을 잘 안 잤고 흥분을 많이 했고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려서 의사 선생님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뭐 저처럼 아픈 강아지를 키우고 계시거나 아니면 노견 키우고 계신 분들 아니면 어린 강아지여도 이런 거 매일매일은 아니더라도 좀 상태가 안 좋다 싶을 때는 언제부터 이제 기간, 날짜 이런 거 적어두시면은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거 쓴다 그랬을 때 주위에서 진짜 유난 떤다고 많이 그러셨는데 저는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아가들 간식 용품 구입한 거 하울. 일단 요거 듀오 오메가입니다. 이거는 뭐 꾸준히 먹이고 있는 건데요. 오메가예요. 애들 뭐 모질이나 이런 데 오메가가 좋다고 해서 꾸준히 먹이고 있고 이 듀오 오메가가 제일 유명한 제품 중 하나여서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애들 우유 항상 구입하고 있고 우유는 사실 뭐 어떤 브랜드 이렇게 따지기보다는 그때그때 아무거나 삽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똘똘이가 좀 몸무게가 많이 빠져가지고 몸무게를 늘리기 위해서 간식을 좀 샀어요. 이거는 그냥 소세지, 콘치즈 소시지입니다. 되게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애들 하나씩 까서 먹이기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뽀빠이 소세지 그런 거거든요. 잘 먹더라고요. 그 다음에 얘네는 지난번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조공 거 좋다 그래가지고 조공에서 사봤어요. 전부 다 이런 스틱 파우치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액상 습식입니다. 몰랑몰랑한 거 보이시죠? 그냥 뭐 곧잘 먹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뭐 성분이 좋다고 했던 것 같아요. 추천해주신 분들이 그렇게 말씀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홈페이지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되게 강아지 잘 아는 분들이 만든 것 같은? 그래서 조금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되게 많이 샀는데 지금은 몇 개가 안 남고 여기는 리얼스틱 프로젝트 21에서 파는 <laughs> 리얼스틱인데요. 이것도 그때 댓글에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습식 몰랑몰랑한 애들이고요. 얘네는 설레게나 아니면 다른 애들보다 약간 양이 조금 들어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 제가 정확히 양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는 확인을 안 해봤어요. 진짜 적게 들어있나? 모르겠지만 네, 패스. 무슨 상관이에요, 양이. 그 다음에 설레게. 이런 습식 파우치 타입 애들 중에서는 얘네가 양도 제일 많이 들어있고 애들이 좀 제일 맛있게 먹더라고요. 저희 애들은 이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요거를 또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애들이 환장하는, 진짜 환장하는 애들. 원래는 삼계탕만 먹였는데 이번에 보니까 해신탕?
이것도 있더라고요. 둘 다 전복이네. 지난번 영상에도 보여드렸죠? 이렇게 생긴 애들이고요. 이거는 그냥 이 껍데기 까는 순간부터 금동이 막 환장해가지고 달려오거든요. 너무 좋아하길래 샀습니다. 사실 뭐 영양 성분이나 이런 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애들이 좋아하니까 잘 먹으면 됐죠. 그리고 이건 사료입니다. 간식이 아니라 캔으로 돼 있는 습식 사료인데요. 여기도 저 친구 유튜버 드마가 여기 거 성분 되게 좋다고 추천해줘가지고 구입을 해봤고요. 얘네는 아예 그 물렁물렁한 습식 타입은 아니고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고기 뭉쳐놨는데 맨질맨질하게 젤리같이 되어 있는 그런 타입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구독자분들이 추천해주신 건데요. 웰케어라고 생유산균이랑 소화효소가 함유돼 있고 투약 보조용 이렇게 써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양이 굉장히 작고요. 저희 똘똘이는 약 먹는 게 많아가지고 약 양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얘에 섞어주기엔 정말 택도 없이, 예, 택도 없이 적고, 그리고 또 간식으로 그냥 하나씩 주기에는 그렇게 맛있는 편은 아닌지 애들이 막 엄청 잘 먹지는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산 게 조공에서 파는 요 릴리프 이건데요. 보시면은 되게 흥분했을 때 먹이면 좋다고 하거든요. 애들 스트레스 받을 때, 흥분했을 때, 뭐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 때, 병원 방문 시 긴장감 높아질 때, 목욕 전후에 각종 스트레스 상황 이럴 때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이거는 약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사람으로 따지면 따뜻한 우유 한 잔 먹은 정도의 효과? 그런 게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뭐 이게 그렇게 효과가 있겠어 싶었는데 금동이가 예전에 그 침 맞으러 갔을 때 원래는 되게 벌벌벌벌 떠는데 이거 먹은 날에는 그래도 좀 덜 떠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효과가 있구나 싶어가지고 네, 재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구매한 게 또 이거 젖병. 이거는 원래 애기들용 젖병인데요. 강아지 애기 젖병인데 똘똘이는 자율급수가 안 돼가지고 똘똘이 물 먹일 때 주려고 샀고요. 원래는 이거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너무 오래 써가지고 새 걸로 바꿔주려고 구입을 했습니다. 귀엽죠? 진짜 애기 젖병 같아. 그리고 이런 걸 샀어요. 이거는 그냥 물약통이라고 검색해서 산 거고요. 이런 겁니다. 여러 개를 구입을 했어요. 똘똘이가 약을 먹어야 되는데 약을 그냥 밥 위에다 뿌려주면은 밑으로 다 새고 애들이 털어먹기 때문에 약 먹이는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여기다가 넣어서 물에다가 섞어서 입에 직접 넣어주거든요. 근데 이것도 너무 오래 쓰면은 더러워지고 뭐 하나 계속 씻어 쓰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왕창 구입을 했어요. 근데 보통 약병은 끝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보이세요? 요렇게? 근데 얘는 이번에 구입할 때 그냥 별 생각 없이 산 건데 요렇게 끝이 뾰족하고 길더라고요.
이렇게 끝이 더 길어요. 비교를 해보자면 훨씬 길죠. 끝이 얇고. 그래서 똘똘이 입에다가 안정적으로 딱 넣고 이렇게 짜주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저도 몰랐던 사실인데 이번에 똘똘이 아프면서 배운 건데 애들 물이나 밥 같은 거 줄 때 너무 허겁지겁 먹지 않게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기도로 넘어가면은 잘못하면 폐렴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왠지 똘똘이 제가 너무 물 같은 거 약 같은 거 급하게 줘가지고 폐렴 걸린 것 같아서 제가 너무 양심이 찔려가지고 미안해가지고 그랬습니다. 똘, 밥 맛있어? <laughs> 똘똘이 또 한 그릇 다 먹었네. 예뻐. 예뻐. 똘똘이가 너무 열심히 버텨줬어요. 제가 열심히 케어한 것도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난 것도 있지만 사실은 똘똘이가 잘 버텨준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너무 기특하고 대견하고 장하고 고맙고. 똘똘이는 이제 진짜 완벽하게 자율 배식이 됩니다. 저는 솔직히 이번에 아팠을 때 무지개 다리를 건넌다는 생각 때문에 되게 힘들었는데 그거를 극복하고도 아예 자율 배식까지 진짜 자율... 아, 금동아? 왜 하필 맨날 이럴 올 풀렸잖아! <laughs> 저는 이번에 고비를 넘기고도 사실 자율 배식은 가능할 거라고 아예 생각을 못했거든요. 상태가 더 악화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약도 바꾸고 하니까 애가 너무 상태가 좋아졌어요. 놔봐, 놔봐. 알았어, 알았어. 놔, 똘똘아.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야, 놔야 돼. 똘똘아, 놔.
작년 11월 달에 경련하기 전? 그 전처럼 애가 상태가 너무 좋아지고 쓰러진 이후에는 제가 부른다고 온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맨날 서클링 도느라고. 근데 이제는 눈 마주치면서 이렇게 따라오라고 하면은 얘가 열심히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 진짜 이번에 좀 기적을 경험한 것 같아요. 일로 일로. 언니가 오란 대로 왔어요. 어휴 이뻐. 어휴 이뻐. 요새 똘똘이 상태 좋은 거 보면은 진짜 너무 행복해요. 그러니까 혹시 아픈 강아지 혹은 노견들과 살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은 이게 진짜 우리가 얼마나 케어해주고 보살펴주고 사랑을 주느냐 이거에 따라서 애들 상태가 정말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중간에 포기하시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힘냅시다 우리.